반갑습니다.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 박흥배 안마사입니다. 오늘은 환자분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디가 불편해서 왔습니까?
네, 파킨슨 환자인데 온몸 떨리고 굳어서 왔어요.
예. 그래, 받아보니까 변화가 있습니까?
예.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떨린 것도 덜하고 굳는 것도 덜하십니다.
아, 몸이 전반적으로 그 굳어 있던데, 그 굳어 있는 것도 좀 풀립니까?
예, 풀립니다.
예. 머리 상태는 어때요?
머리 상태도 좋아요.
좋아요. 목하고 어깨는?
어깨도 좋아요.
예. 다리가 걷는데 불편한 것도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예. 계속 관리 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예, 받고 싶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